서울의 밤은 언제나 그렇게 차갑고 뜨거웠다. 비가 내리는 거리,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홍대 앞에서 나는 그녀를 만났다. 미안해, 나 이제 가야 해. 내 입에서 나온 말은 이미 후회로 가득 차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이 나를 붙잡았다. 그 눈빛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알파 같은 강렬함이었다. 김지은, 그녀는 내 인생을 뒤집어 놓을 사람이었다. 나는 박수연, 스물여덟 살의 평범한 사무직 여성이었다. 서울의 대기업에서 일하며 매일 지하철을 타고 출퇴근하는 삶 가족의 기대 속에 살아가다 보니 내 감정은 항상 억눌려 있었다. 한국 사회에서 레즈비언으로 사는 건 숨쉬기조차 어려운 일이었다. 부모님은 나를 결혼시키려 애쓰고 친구들은 이성연애 이야기를 나누며 웃었다. 나 혼자만의 비밀이었다. 그날 우연히 클럽에서 그녀를 만났다. 지은은 디제이로 일하는 자유로운 영혼이었다. 그녀의 음악은 내 가슴을 울렸다. 춤추자. 그녀가 손을 내밀었고 나는 망설이지 않았다. 그 밤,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녀는 어린 시절 부모를 잃고 홀로 서울에서 살아남은 이야기. 나는 가족의 압박과 내 정체성 사이의 갈등. 우리의 대화는 점점 깊어졌고 결국 그녀의 작은 원룸으로 이어졌다. 뜨거운 밤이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나는 도망쳤다. 이건 실수야. 내 머릿속에 맴도는 생각. 사회의 시선, 가족의 반대, 모든 게 두려웠다. 가방을 챙겨 공항으로 향했다. 캐나다로 가는 비행기 티켓을 이미 끊어놓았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다. 하지만 공항에서 그녀가 나타났다. 수연아, 왜 도망쳐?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나는 멈칫했다. 그 순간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되었다. 공항의 인파 속에서 우리는 마주쳤다. 그녀는 숨을 헐떡이며 달려왔다. 어제 밤, 그건 진심이었어. 나한테도, 너한테도. 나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지은아, 나 무서워. 한국에서 이런 사랑은 금기였다. 보수적인 사회, 주변의 시선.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우리는 공항 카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녀의 손은 따뜻했다. 그 후 우리는 서울로 돌아왔다. 지은의 집에서 함께 지내기 시작했다. 처음엔 어색했다. 하지만 점점 그녀의 일상에 스며들었다. 아침에 함께 김치찌개를 끓이고 저녁에 한강 산책을 했다. 한국의 봄은 아름다웠다.
벚꽃이 피는 계절, 우리는 손을 잡고 걸었다. 수연아, 너 없인 안 돼. 그녀의 고백은 내 가슴을 녹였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내 가족이 알게 되었다. 어머니의 전화. 수연아, 그 여자랑 뭐 하는 거야? 당장 헤어져. 충격이었다. 아버지는 화를 내며 우리 집안 망신이야 라고 소리쳤다. 한국의 전통 가족 문화에서 이런 사랑은 용납되지 않았다. 나는 갈등했다. 지은을 사랑하지만 가족을 버릴 수 없었다. 지은도 고통스러워했다. 그녀는 과거에 비슷한 경험을 했다. 전 연인과 헤어진 이유가 사회적 압박이었다. 이번엔 다를 거야, 그녀는 말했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회사 동료들이 수군거렸다. 박수연, 레즈비언이래 소문이 퍼졌다. 나는 스트레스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다. 고조되는 긴장 속에서 우리는 첫 번째 위기를 맞았다. 지은의 친구가 우리를 배신했다. 그런 사랑은 비정상이야 라고 말하며 내 가족에게 사진을 보냈다. 어머니는 울면서 나를 찾아왔다. 수연아, 제발 정신 차려. 그날 나는 지은에게 말했다. 잠시 떨어져 있어야 할 것 같아. 눈물 흘리는 그녀의 모습이 잊히지 않았다. 가족의 압박은 점점 세졌다. 아버지는 나를 집으로 불렀다. 수연아, 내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정상적인 삶을 살아. 이 정상적이라는 말은 나를 아프게 했다. 한국 사회에서 정상은 이성의 결혼과 자녀였다. 나는 반항할 수 없었다. 지은과 연락을 끊었다. 그녀의 메시지가 쌓여갔다. 수연아, 보고 싶어. 한편 지은은 홀로 고군분투했다. 디제이로서의 삶은 자유로웠지만 외로웠다. 그녀는 클럽에서 일하며 나를 잊으려 애썼다. 하지만 매일 밤 우리의 추억이 떠올랐다. 한강에서의 산책, 함께 먹은 떡볶이, 한국의 거리 음식 문화가 우리를 가까워지게 했다. 나는 회사에서 버텼다. 하지만 소문으로 인해 승진이 미뤄졌다. 상사가 개인 생활이 업무에 영향을 주면 안 돼 라고 말했다. 차별이었다. 한국의 직장 문화에서 성소수자는 여전히 숨겨야 할 존재였다. 그러던 중 우연히 지은을 다시 만났다. 부산 여행 중이었다. 가족과 함께 간 여행지에서 그녀의 공연을 보았다. 그녀의 음악이 들려오자 가슴이 뛰었다. 공연 후 나는 그녀를 찾아갔다. 지은아, 요. 그녀는 놀랐다. 수연. 왜 여기 있어? 우리는 해변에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바다 바람이 우리의 감정을 자극했다.
가족 때문에 그랬어. 나는 솔직히 털어놓았다. 그녀는 이해했다. 나도 알아. 한국에서 쉽지 않지. 우리는 다시 가까워졌다. 하지만 이번엔 조심스러웠다. 비밀 연애였다. 주말에만 만나고 에스엔에스에는 올리지 않았다. 그러나 배신이 찾아왔다. 내 가장 친한 친구, 혜진이 우리의 관계를 알게 되었다. 그녀는 수연아, 그만둬. 내 인생 망칠 거야 라고 조언했다. 하지만 뒤에서는 내 가족에게 알렸다. 수연이가 위험해 반대였다. 어머니는 다시 찾아왔다. 그 여자랑 끝내? 아니면 집에서 나가. 나는 선택의 기로에 섰다. 지은을 포기할 수 없었다. 엄마, 저 사랑해요. 처음으로 커밍아웃했다. 어머니는 충격받았다. 어떻게 눈물 흘리는 어머니의 모습이 가슴 아팠다. 한국의 효문화에서 부모를 실망시키는 건 죄였다. 지은도 자신의 과거를 직면했다. 그녀의 전 연인이 나타났다. 지은아, 나 돌아왔어. 예슬이었다. 과거의 사랑, 하지만 배신으로 끝난 관계. 예슬은 지은을 다시 유혹했다. 수연은 너한테 안 맞아. 가족 때문에 포기할 거야. 의 지은은 흔들렸다. 갈등이 고조되었다. 나는 지은에게 말했다. 우리 진지하게 생각해보자. 하지만 그녀의 대답은 망설임이었다. 예슬이 과거가 떠올라 배신의 씨앗이 싹 텄다. 예슬의 등장으로 우리의 관계는 흔들렸다. 지은은 과거의 상처를 털어놓았다. 예슬은 나를 버렸어. 사회 압박 때문에. 하지만 예슬은 변했다고 주장했다. 이번엔 다를 거야. 이 지은은 혼란스러웠다. 나는 질투했다. 지은아, 나 믿어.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이 불안했다. 한국의 레즈비언 커뮤니티는 작았다. 소문이 빠르게 퍼졌다. 친구들이 지은이 예슬과 만난대라고 속삭였다. 고조되는 긴장 속에서 나는 가족과 대화했다. 아버지는 여전히 반대했다. 내가 행복하다면? 하지만 사회가 안 받아줘. 어머니는 서서히 마음을 열었다. 수연아, 내 감정을 이해하려 해. 작은 변화였다. 한국 사회의 진보, 젊은 세대의 영향이었다.
지은과 나는 제주도로 여행을 떠났다. 아름다운 섬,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곳, 그곳에서 우리는 솔직한 대화를 나눴다. 예슬은 과거야. 너만 사랑해, 지은의 고백. 우리는 해변에서 손을 잡았다. 제주의 검은 모래가 우리의 발자국을 새겼다. 하지만 돌아오자마자 충격이 왔다. 예슬이 내 회사에 찾아왔다. 수연 씨, 지은은 나랑 다시 시작할 거예요. 거짓말이었다. 하지만 나는 믿었다. 화가 나서 지은에게 따졌다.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그녀는 부정했다. 믿어줘. 싸움으로 번졌다. 배신감이 커졌다. 나는 지은을 떠났다. 끝내자 눈물 흘리는 그녀를 뒤로하고 집으로 갔다. 가족은 안도했다. 잘했어. 하지만 내 가슴은 텅 비었다. 지은은 절망했다. 클럽에서 과음했다. 수연 없인 못 살아. 이 친구들이 말렸다. 한국의 음주 문화, 슬픔을 달래는 방식이었다. 시간이 흘렀다. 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다. 하지만 매일 그녀가 그리웠다. 한강에서 혼자 산책하며 우리의 추억을 떠올렸다. 벚꽃이 지는 계절, 가슴이 아팠다. 그러던 중 예슬의 진실이 드러났다. 그녀가 지은을 이용하려 한 거였다. 지은의 인기를 이용해 디제이로 복구하려 했어. 친구의 말, 나는 후회했다. 지은을 찾아갔지만 그녀는 사라졌다. 지은의 행방을 찾기 시작했다. 그녀의 친구들에게 물었다. 부산으로 갔대, 과거의 고향. 나는 기차를 타고 부산으로 향했다. 케이티엑스 안에서 창밖을 보며 우리의 사랑을 돌아봤다. 한국의 철도, 빠른 속도처럼 우리의 관계도 급변했다. 부산에 도착해 그녀의 옛집을 찾았다. 바닷가 마을, 해산물 냄새가 가득한 곳, 그녀는 그곳에서 홀로 지내고 있었다. 지은아, 문을 두드리자 그녀가 나왔다. 수연. 왜 왔어? 눈이 붉었다. 우리는 해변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미안해, 믿지 못해서 나는 사과했다. 그녀는 울었다. 나도 잘못했어. 예슬 때문에 흔들렸어. 서로의 상처를 보듬었다. 부산의 바다 파도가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었다. 함께 서울로 돌아왔다. 이번엔 강해졌다. 가족에게 다시 말했다. 지은을 사랑해. 받아줘. 어머니는 한숨 쉬며 시간이 필요해 라고 했다. 아버지는 침묵했다. 작은 희망이었다.
지은은 디제이를 그만두고 카페를 열었다. 홍대 근처, 우리의 추억이 담긴 곳, 나는 회사에서 버텼다. 소문은 가라앉았고 동료 몇이 지지했다. 한국 사회의 변화, 엘지비티큐 권리 운동의 영향이었다. 그러나 새로운 충돌이 왔다. 지은의 건강 문제. 피로가 쌓여서 병원에서 진단받았다. 스트레스성 질환. 나는 그녀를 돌봤다. 함께 이겨내자 한약을 지어주고 함께 산책했다. 한국의 전통의학, 우리의 사랑을 지탱했다. 감정은 깊어졌다. 수연아, 영원히 함께할게. 그녀의 약속. 우리는 반지를 교환했다. 비공식적이지만 우리의 서약이었다. 하지만 사회의 벽은 여전했다. 결혼은 불가능했다. 한국에서 동성 결혼은 법적으로 인정되지 않았다. 우리는 해외 결혼을 꿈꿨다. 캐나다로 가자. 처음 도망쳤던 곳. 고조되는 감정 속에서 결정을 내렸다. 가족을 설득하기 시작했다. 가족 모임에서 커밍아웃을 다시 했다. 아빠, 엄마, 지은과 결혼할 거예요. 충격이었다. 아버지는 화를 냈다. 미쳤어. 사회가 뭐라고 할지 알아. 어머니는 중재했다. 수연아, 네 행복이 중요해. 토론이 이어졌다. 한국의 가족 문화, 대화로 풀리는 경우가 늘었다. 지은의 가족도 없었다. 그녀는 고아였다. 너만 있으면 돼. 우리의 사랑은 더 단단해졌다. 사회적 압박이 커졌다. 미디어에서 엘지비티큐 이슈가 뜨거웠다. 퀴어 퍼레이드, 반대 시위. 우리는 참가했다. 서울의 거리에서 손을 잡고 행진했다. 사랑은 자유야, 구호가 울렸다. 하지만 반발이 왔다. 지은의 카페에 악플이 쏟아졌다. 레즈비언 가게? 안가, 매출이 떨어졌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다. 함께라면 괜찮아. 친구들의 도움으로 버텼다. 감정의 절정에서 지은이 제안했다. 결혼식 해. 비공식으로 우리는 한강에서 작은 의식을 치렀다. 친구들만 초대. 벚꽃 아래 우리는 서약했다. 영원히 사랑할게. 눈물이 흘렀다. 가족이 변화했다. 어머니가 먼저 왔다. 축하해. 선물로 김치를 가져왔다. 한국의 어머니 사랑. 아버지는 아직 망설였지만 건강히 살아라고 메시지 보냈다.
우리의 삶은 안정되었다. 지은의 카페는 엘지비티큐 친화적 공간이 되었다. 손님들이 늘었다. 한국 사회의 진보를 느꼈다. 그러나 마지막 시련이 왔다. 지은의 병이 악화되었다. 입원해야 해 충격이었다. 나는 그녀 곁을 지켰다. 병원에서 밤을 새웠다. 수연아, 미안해. 그녀의 약한 목소리. 병원 생활은 길었다. 지은의 병은 스트레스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치료를 받으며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수연아, 내 덕분에 행복했어. 그녀의 말은 따뜻했다. 가족이 찾아왔다. 아버지가 처음으로 지은을 만났다. 수연이를 잘 부탁해. 어색한 인사. 어머니는 음식을 가져왔다. 건강 챙겨. 한국의 가족애가 빛났다. 지은은 회복되었다. 퇴원해 기쁨의 순간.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카페를 확장하고 함께 여행했다. 제주, 부산, 그리고 해외. 사회는 서서히 변했다. 동성 결혼 법안 논의가 시작되었다. 우리는 운동에 참여했다. 사랑은 평등해. 우리의 목소리가 퍼졌다. 결말은 인문적이었다. 우리는 행복하게 살았다. 배신과 갈등을 이겨낸 사랑. 한국 사회에서 레즈비언으로 사는 건 여전히 어렵지만 희망이 있었다. 지은아, 사랑해. 한강에서 벚꽃 아래 우리는 영원히 함께했다. 우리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사랑의 승리, 인간의 따뜻함.